오늘 알려드릴 세력 위주의 차트 해석법은 간단하면서도 제가 실매매의 차트 분석에서 가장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제가 혼자 쓰는 이론은 아니고 오래 트레이딩을 같이 해온 지인 트레이더 한 분과 같이 확립해둔 개념입니다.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이고 원리도 분명히 납득되실 겁니다. 선물 입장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현물 입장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 채널 영상 천천히 잘 따라와 주신 분들은 이 내용은 어느 정도 아실 겁니다. 제가 강조하는 개념인데요. 가격 차트의 주체는 결코 개인의 매수 매도 심리가 아니라 마켓메이커, 기관같이 큰 세력이 주관하며 이 세력의 수익은 개인들의 손실분입니다. 이게 중요한 결론이에요. 여기 나와 있죠. 세력의 목적은 개인의 손실입니다. 뭐 차트의 가격이 올라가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무슨 호재 때문에 가격이 상승했네. 사람들의 매수세가 오르니까 가격이 상승하는 거야. 일반적인 생각들입니다. 차트의 가격이 내려가는 이유는 이제 반대로 생각하겠죠, 당연히. 뭐 네이버 등의 이제 포털 사이트에 들어가서 막 무슨 뭐 주식 가격이 오르는 이유 이런 거에 들어가셔서 상단 포스팅 같은 걸 한번 봐주시면은 대부분 무슨 호재가 있기 때문에 오른다, 사려는 사람이 팔려는 사람보다 많아서 오른다, 이런 식의 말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닌데 이게 1차 요인이 아닙니다. 앞으로 차트를 바라볼 때 이런 관점들은 전부 폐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호재는 없어도 오를 수 있고 악재도 없어도 내릴 수 있습니다. 살려는 사람보다 팔려는 사람이 많아도 가격은 오를 수 있고 팔려는 사람보다 살려는 사람이 많아도 가격은 내릴 수 있습니다. 뭐 단편적인 예시로 지난번 CPI 결과 때 부정적임에도 불구하고 가격 상승이 굉장히 크게 나왔죠. 그리고 러시아 전쟁 발발 직전에는 물론 가격이 하락했지만 발발 직후에는 가격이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 박스권 46,000 하고 그 박스권 내에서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때 그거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심리대로 속되는 말로는 뭐 꼴리는 대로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은 마켓메이커한테 당할 수밖에 없다고 보는 겁니다. 걔네들의 목적이 우리의 손실이니까요. 그러니까 아무리 생각 없이 막 매매를 해도 반반 홀짝 던지기가 되는 그 현물이나 선물판에서 잃는 비율이 95% 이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오르고 내릴 확률이 반반인데 왜 잃는 사람이 그렇게 압도적이냐 생각해보면은 이해가 되시죠? 마켓메이킹에 대해서 뭐 종합적으로 다 말씀드리기에는 영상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세력이 세력질, 즉 마켓메이킹을 높은 비율로 주도해서 차트를 만드는 상황 한 가지를 저희가 배워볼 거예요.
비트 알트 상관없이 다 본 적 있을 겁니다. 극한으로 움직임이 낮은 동결장입니다. 누구는 여기를 이제 뭐 매집 구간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손 바꾸는 무빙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결국 어찌됐든 여기서는 세력이 높은 비율로 이제 개입을 해서 주도되는 상황인 건 매한가지입니다. 뭐 캔들 중에 매집봉도 이런 식의 동결장에서 차트가 전개될 때 잘 나옵니다. 그냥 간단하게는 그냥 실제 매매 참여하는 입장에서 뭐 아 이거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이거 왜 이렇게 차트가 잠잠해 이런 생각이 들면은 뭐 대부분 동결장이에요. 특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번 방향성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방향성이 없죠. 그냥 수평적인 차트를 그려줘요. 차트가 지저분하다. 추세가 나올 때는 그 추세의 방향대로 캔들이 나오는 게 당연히 일반적이죠. 하락 추세면은 양봉이 아니고 음봉이 압도적으로 많고, 뭐 상승 추세면은 양봉이 압도적으로 많겠죠. 그에 비해서 이제 동결장에는 양봉과 음봉이 굉장히 많고 꼬리가 깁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작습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보이지 않지만 거래량이 굉장히 그냥 아래쪽 가시적으로도 보여요. 거래량이 작다는 게. 위아래 박스를 그릴 확률이 높다. 당연히 이건 박스를 그려서 동결장인 게 아니고 동결장이라서 박스가 그려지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그리고 이탈 시 큰 변동성을 준다. 뭐 변동성 보존이라는 이론이 있긴 한데 변동성이 극한으로 낮은 이후에는 극한으로 높은 변동성이 나온다. 극한으로 높은 변동성 이후에는 극한으로 낮은 변동성이 나온다. 높죠. 낮죠. 그리고 또 높죠. 이런 식의 그냥 차트가 전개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이 다섯 가지면 이제 대충 특징은 아시겠죠? 자, 초심자의 입장에서 뭐 정리를 해드리면 처음 설명드린 동결장은 세력이 앞으로 가격 움직임으로써 앞으로의 가격 움직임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 설계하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설계를 위해서, 즉 꼭 이 가격에서 사고 팔았으면 좋을 것 같아서 위아래에서 가격을 막 누르고 올리는 겁니다. 뭐 이후 설계한 대로 움직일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매 형태로 가격이 전개될 확률이 높아요. 우리는 이런 동결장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이 동결장에서 무슨 의도인지 몰라도 세력이 돈을 여기서 썼고 의도를 가진 위에서 말씀드린 처음 설계를 한 구간인 건 똑같습니다. 상승을 설계했다면 이 동결장에서 가격이 아래로 내려가면 절대 안 되고, 뭐 하락을 설계했다면 절대로 이 동결장에서 가격이 위로 올라가면 안 됩니다. 어떻게든 cost averaging을 해서 살려낸다 쳐도 그거는 세력 입장에서 손해가 날 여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확실한 경우가 아니면은 대부분 동결 가격대를 침범하게 잘 놔두진 않습니다. 쉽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비교하면은 100%로 동치되는 개념은 아니지만 진입가 정도로 이 동결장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력들의 진입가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동결장에서 사용되는 이론은 이렇게 동결장 이후 방향성이 나오고 여기 나중에 다시 터치를 하거든요. 다시 이 동결장을 가격이 터치를 해줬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력 입장에서 이해하는 이제 차트 분석법이 나옵니다. 자, 익숙한 예시가 좋으니까 최근 시간봉의 장으로 한번 봐볼게요. 여기 동결장의 모습이 나오고 이후 하락이 나왔죠. 동결장 이후 빔을 통한 하락, FTX 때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 동결장 이후 하락이니 세력의 의도는 하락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세력이, 제가 동결장은 세력이 설계를 하고 의도를 가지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세력이 돈을 써서 가격을 눌러놓고 이후 하락을 줬다. 그러면은 뭐 일반적인 생각은 그거죠. 아, 세력의 의도는 하락이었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후 여기에서 동결장을 다시 터치해줬습니다. 이 가격대를, 동결 가격대를. 이때 경우를 나누는 겁니다. 이렇게 동결장을 터치한 상황에서 동결장을 뚫고 반대 가격으로 올라간다면은 애초에 세력은 하방의 의도가 없었던 거다. 즉 이후 방향성을 상방으로 줄 거였는데 어차피 상방으로 줄 거였지만 많은 사람들이 물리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하방 이후 본 방향성을 줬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첫 번째 케이스고, 그 첫 번째 케이스는 이 가격대를 그러니까 이제 발산 캔들로 이제 뚫어주는 경우죠. 그 다음에 2번 동결장 가격대에서 가격대보다, 그러니까 하방을 세력의 의도가 원래 하방이었다고 예상이 되면은 동결장보다 살짝 낮은 가격대에서 이제 다시 한번 동결을 준다면, 그 즉 이제 박스권 같은 무빙을 한 번 더 이 가격대에서 보여준다면은 추가 하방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제 1번 그 동결장을 준 이후에 다시 1번의 경우대로 상방 빔이 나올 경우에는 1번으로 해석하면 된다, 그런 겁니다. 말이 길어서 그렇지 사실 간단합니다. 자, 여기서는 보면은 여기 동결 일단 순서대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1번 동결장, 우리가 1번 동결장을 발견했죠. 세력이 여기서 추가적인 방향성을 꾸미고 있을 거다. 상방이든 하방이든. 그러니까 위에서 가격을 누르고 아래에서 가격을 올리면서 이 가격대를 굉장히 오랜 시간 유지했을 거다. 여기서 뭐 매집을 했거나 손을 바꾸거나 어떤 짓을 했겠죠. 그 다음에 방향성이 하방으로, 하방 빔으로 나왔다. 그럼 우리가 1차적으로 할 수 있는 생각, 아, 세력이 이 동결장에서 의도했던 거는 하방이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죠, 보통. 그 다음에 긴 시간이 지나고 다시 이제 이 동결장 터치해줬다. 여기서 분명 하방을 꿈꿨을 텐데 추가로 하방이 전개가 되지 않고 이 동결장을 다시 터치해줬다? 여기서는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굳이 만약에 세력의 의도가 하방이었다면은 여기까지 돌아와서 다시 하방을 가는 게 손해 아닐까. 맞죠? 이게 사실 동선이 낭비되는 거죠. 굳이 바로 가도 되는데 한번 왔다가 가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아까 제가 말한 케이스 두 개를 두는 겁니다. 이 동결장을 발산 캔들로 바로 돌파를 한다. 그럼 애초에 하방에 의도가 없었던 겁니다. 하방의 의도가 없고 그냥 커버링 같은 느낌으로 봐주면 됩니다. 다시 커버링 했다가 올라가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가격대가 보통 추가 하방이 나오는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동결장을 주지 않아요. 동결장 하단선 아래에서 아니면 하단선과 겹치면서 동결장을 준 이후에 하방을 한 번 더 전개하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저는 발산 캔들이 이 안에서 동결을 주지 않고 그냥 발산 캔들로 이미 뚫어버렸다면은 애초에 의미가 없었던 걸로 보긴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상방 관점이 훼손되는 시점은 당연히 이 하단선이 이탈됐을 때입니다. 여기는 다행히 이 동결 전 동결 그 가격대는 지켜주면서 추가 상승을 준 거죠. 자, 이는 차트의 전반적인 관점 해석, 그리고 단기적인 차트에서도 동결 모습이 나오면은 무조건 쓸 수 있습니다. 시간봉 기준으로 차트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개념을 가장 먼저 알려드릴 만큼 윗 타임 프레임 해석으로는 쉽고 잘 쓸 수가 있습니다. 케이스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거는 제가 알기로 22년 상반기, 극상반기에 이제 횡보장 시작 초입 때 차트거든요. 일단 상방을 주고 여기서 이제 동결의 모습이 보이죠. 동결 모습이 보이고 이후 상방, 아 그럼 여기서 세력이나 마켓메이커들이 의도했던 방향성은 상방이겠구나라고 생각한 다음에 가격이 다시 내려왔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단선 위에서 동결장을 한 번 더 주죠. 이럴 경우에는 상방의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제가 아까 말해드린 경우 1번, 2번 중에 2번에 가깝거든요. 자, 여기서 동결장을 주고 가격이 전개되다가 이 동결장을 뚫고 내려갔다. 아, 그러면은 여기 올린 거는 애초에 올릴 의도가 없었던 거구나. 왜냐? 여기 세력이 의도했던 이 동결장들을 가격이 발산 캔들로서 아래로 뚫고 내려왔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 이후의 차트입니다. 그 이후 차트는 당연히 하방을 그려줬죠. 자, 이거에서 딱 이 케이스에서 추가 상방을 주는 케이스가 여기입니다. 여기 일단 이 동결장, 제가 맨 처음 말씀드린 거 동결장 하방 상승했고, 그럼 여기서 의도가 없었다 판단하고 다시 여기로 왔다가 여기서도 또 뭐 동결은 아니지만 가격 방어는 해주죠. 가격 방어는 해준 이후에 추가 상승을 준 거죠. 여기서는 반대로 가격 방어를 여기서 해주지 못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전개된 거죠. 다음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현물일 거예요. 아, 현물 방향에서 보는 게 더 나은 거예요. 이거는 비트코인 21년부터 현재까지의 장 상황인데, 자, 여기 아실 겁니다. 부따빔 나온 이후에 한 두 달 정도 같은 가격대에서 굉장히 심한 동결장을 줬거든요. 여기를 기점으로 21년 하반기에 알트 불장과 더불어서 비트 가격 상승이 나왔죠. 자, 가격 상승이 나와가지고 전고를 약간 이탈시켜준 이후에 다시 double top을 그리면서 가격이 지금까지 내려온 거죠. 지금까지 내려올 때 보면은 여기서도 당연히 여기 동결장이고 가격 상승이면, 아, 동결장에서 의도했던 방향성이 가격 상승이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1번. 여기 이 생각은 당연한 거예요. 이후 다시 동결장을 터치했을 때 저희는 이상함을 느껴야 됩니다. 가격 상승시키려는 의도였으면은 왜 여기까지 다시 돌려줬느냐? 그럼 케이스 1번, 2번으로 나누는 거죠. 그럼 여기는 2번에 속하죠. 확실히 보면. 왜냐? 동결장이 난 가격 상단 부분에서 동결장을 한 번 더 줬다. 횡보를 긴 시간 한 번 더 줬다. 그럼 여기서는 우선 가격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나 이후에 발산 캔들로서 이 하단선을 뚫고 내려가 버리면은 이 올렸던 거는 모두 다 그냥 이제 커버링이었다라고 보는 거고, 이후에 이제 여기가 로그 차트로 안 봐서 그렇지 가격 하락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추가 방향성은 하방이었다라고 끝나고 계속 하방을 추가로 주는 겁니다. 자, 여기는 20년 이전일 거예요. 19년 차트인 걸로 아는데, 여기도 그러니까 이제 18년, 19년 불장 이후에 극심한 동결장이 나온 그 막바지거든요. 동결장 가격대 마찬가지죠. 동결장 추가 하락. 아, 그러면 동결장에서는 아, 여기서 마켓메이커가 설계한 방향성은 하방이구나 1차적인 생각을 하고, 이후에 다시 가격대를 터치했을 때 아, 본 방향성을 하방으로 잡은 게 아니고 상방으로 가는데 이거는 그 과정의 커버링이었구나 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당연히 발산 캔들로서 지금 잘 돌파해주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상방을 보는 겁니다. 당연히 관점을 상방으로 잡아야 돼요. 이 하단선이 이탈되기 전까지는. 자, 여기가 20년 초반으로 저는 기억합니다. 여기 일단 1차적인 동결장 이후에 상방이 나왔고, 그러면은 1차적인 생각, 아, 여기서 설계한 방향성은 상방이었겠구나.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동결장이 나왔죠. 그 다음에 이 동결장에서 추가 하방을 준 다음에 여기서 동결장에는 이제 관점이 어떻게 되냐. 여기서는 아, 설계한 방향성이 상방이었구나. 여기서는 설계할 방향성이 하방이었구나 라고 생각하는데, 먼저 그 관점을 훼손시킨 게 이쪽 부분이죠. 이 가격대에서는 하방, 그러니까 상방의 관점을 훼손시키지 않습니다. 이 라인 하단선을 발산 캔들로 하방으로 뚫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훼손 당한 건 여기죠. 이 동결장에서는 본 방향성이 하방이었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든 다음에 이후 이 동결장을 상방 발생 캔들로 뚫어줬기 때문에 추가로 이제 여기는 이 하방 방향성 자체가 페이크가 되는 거죠. 커버링이 되고 본 방향성은 상방으로 결정이 나는 겁니다. 자, 너무 길었죠. <laughs> 간단하게 설명해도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게 다 설명드린 게 아니라 가지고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입니다. 이 정도로만 이해를 잘 하셔도 이제 어느 정도 현 상황이 어떤 상황이고 이런 게 보일 겁니다. 물론 수요가 있으면은 이거 이후에 심화 강의도 만들어 두긴 할 겁니다. 궁금하신 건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시고 실매매 채널도 제가 곧 시작을 하겠습니다. 경공매 일정 때문에 좀 늦어졌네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현재 차트에서도 이 동결장 이론을 쓸 수 있는 게 나오거든요. 한번 현재 차트 보시면서 분석을 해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